지방에 있는 어떤 학교 게시판을 캡처해서 보내주셨는데 한번 보니까 여대 딥페이크 사건만 봐도 여성이 안전하게 공부할 환경이 필요하다고 본다. 동덕 지지합니다. 소멸할지언정 개방하지 않는다. 명예롭게 폐교하길. 여성 혐오가 만연한 사회를 일으키는 건 오직 여성들 뿐이다. 동덕 지지합니다. 이 시대에 목소리 내고 연대하는 여자들 용감하다. 그러니까 익명이다 보니까 이제 가감없이 의견을 내는 것 같아요. 반응 차이 소름이네. 여성 혐오 만연할 때는 다들 눈막 귀막 넘어가더니 현 시점에서 여자들이 목소리 좀 내니까 갈라치기 하지 말기를. 반면에 여대 중에 대표라고 할 수 있는 이화여대는 분위기가 다르더라고요. 이화여대 익명 게시판, 동덕여대 얘기 작작 끌고 와, 씨바 엮이기 싫다고 어, 이렇게 이제 좀 강하게 말했는데 좋아요가 꽤 많이 있더라고요. 공감, 왜 우리가 자진해서 머리채 잡히려 하는지 크크, 그냥 닥치고 있는 게 그렇게 어렵나? 공감, 그니깐 우리도 바쁘다 살기, 뭐 이런 식의 가만히 있어야 된다, 좀 급을 나누는 듯한 그런 이제 발언들이 있더라고요.